안녕하세요. 옥이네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가을에 조심해야 하는 한 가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볼까 합니다. 네, 오늘 다육이 관찰하다가 여기 아래쪽에 열화현상이 있는 다육이 창 있죠. 예, 우리 이웃님들께서도 여름에 요런 창이 한두 개 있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예, 저도 제 베란다에 여름에 올여름 폭염이 많았죠. 예, 그래서 이 열화현상은 이 고온이나 아니면 뜨거운 햇빛에 이 잎장이 노랗게 변화가 생기는 보고 열화현상이라고 그러죠. 예, 그래서 지금 열화현상이 지금 아주 심하지는 않은데 요렇게 노랗게 변한 부분이 있죠. 예, 그래서 우리 이웃님들께서 또 요런 현상을 또 금인 줄 알고 또 이 구매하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예, 절대 금이 아니니까 요런 다육이는 구매하지 마시고, 이렇게 여름에 뜨거운 열로 인해서 고온에 인해서 지금 요렇게 열화현상이 왔는 다육이들은 조금 시원하게 해줘야 되겠죠. 예, 그래서 저도 반그늘로 조금 옮겨주고, 확실히 저쪽에 이 둥근 테이블 있죠. 예, 저쪽 아래에 원종도감 마리아가 있었는데 저쪽에 여름 햇빛이 강하게 들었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햇빛도 문제지만 열, 올여름에 삼십칠 도, 삼십팔 도, 예, 기온이 높았죠. 예, 그래서 요렇게 이 열화현상이, 예, 여기 두 개가, 예, 요 조금 나름 대품인데도 좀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렇게 열화현상이 있는 다육이들은 이 광합성 작용을 잘 못한답니다. 예, 요렇게 완전 노랗게 변했는 잎장은 더 광합성 작용을 못하겠지만 요렇게 조금 있는 다육이도 지금 많이 약하죠. 예, 그래서 원종도감 마리아도 지금 상태가 조금 안 좋답니다. 예, 요렇게 열화현상이 있는 다육이들 제가 오늘 보고는 이 가을에 우리 이웃님들께서 또 조심해야 되겠는, 예, 그런 게 또 한 가지 생각이 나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네요. 예, 요렇게 지금 태풍으로 인해서 몇 날 며칠 지금 햇빛이 없고, 오늘은 조금 지금 오후에 조금 햇빛이 보이면서 기온이 조금 높아지는데, 어, 며칠 후면은 지금 아직 태풍이 아직 우리나라에 상륙하지 않았죠. 예, 그래서 비도 많이 오고 그럴 점에 요렇게 레드베리, 예, 레드베리가, 예, 지금 한 오 일째 이 흐린, 흐린 날씨로 인해서 지금 조금, 예, 옷자랐죠. 예, 지금 여름 내 제가 옷자라지 않게 키우려고 신경을 썼는데 지금 구월에 지금 옷자라기 시작하네요. 예, 하여튼 어, 베란다 다육이는 햇빛이 문제라서 햇빛과 바람이 부족해서 저렇게 물 준 지 얼마 안 됐는 다육이들이 저렇게 옷자라기 시작하네요. 예, 그래도 뭐 또 조금 며칠 후에 햇빛을 조금 받게 해서 콩나물처럼만 안 옷자라게 자라면은 또 되겠죠. 달달 달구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요렇게 지금 계속 흐린 날씨로 인해서 며칠 후에부터 이제 강한 햇빛이 또 가을 햇빛이 나죠. 예, 그래서 가을에 또 조심해야 되는 한 가지가 우리 이웃님들께서 또 가을이라고 해서 또 햇빛이 또 안심한 거는 아니죠. 예, 보통 베란다 다육이는 조금 괜찮은데 그리대 다육이나 노숙하는 우리 이웃님들께서는 가을에 또 조심해야 되는 한 가지가 이 다육이 화상이죠. 예, 화상이 봄에만 있는 게 아니고 이 가을에도 있답니다. 예, 보통 특이한 경우에 이 다육이가 강하면은 또 괜찮은데 여름 내 또 약했던 다육이라든지 예, 그런 다육이들 위주로 이 다육이 가을 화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예, 그런 거를 조금 조심해서 지금 태풍 지나고 난 다음에 가을 햇빛이 많이 뜨겁다 싶으시면은 차광막을 하셔서 서서히 다육이 햇빛을 보여주도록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오늘 저기 창 두 개 열화 현상이 있는 거 보고 어, 가을에 또 햇빛 조심해야 되는 다육이가 없는지 그런 것도 잘 체크해서, 저는 햇빛이 여기가 제일 예, 뜨거운 햇빛이죠. 예, 그래서 여기 있는 아이들 중에 어, 화상 입는 다육이가 없는지 예, 그것만 주의하면 될 것 같아요. 예, 다른 데 다육이들은 이 화상 입는 예, 그런 이 정도의 햇빛이 강한 햇빛이 강한 햇빛은 그 시간대에 따라서 다르죠. 예, 그래서 여기 원형 테이블 여기 위쪽이 가장 이 뜨거운 햇빛이 들어오는 시간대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거를 베란다 다육이 잘 체크하셔서 가을에도 화상이 입을 수 있으니까 그거를 항상 조심하셔서 햇빛을 쐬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리고 저기 여름에 높은 기온으로 인해서 열화 현상이 있었던 그런 창다육이들은 조금 시원한 데로 조금 옮겨주시고 예, 서서히 햇빛을 보여주면서 저렇게 열화 현상이 있는 이 그런 다육이들은 이 회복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해요. 한 육 개월쯤 예, 그 정도 되어야 완전하게 회복한다 그러는데, 그래서 그런 다육이들 열화 현상이 있었던 다육이들 잘 회복시키는 방법은 이 조금 이 영양제를 조금 주셔도 될 것 같고, 그리고 또 이 죽은 다육이도 살린다는 그런 약제도 또 있는 것 같아요. 예, 제가 예전에 네이버에서 한번 봤는데 스티뮬레이션이라든가 하, 저 이름이 조금 비슷한데 예, 그런 또 이 아주 좋은 약도 있는 것 같아요. 예, 뭐 죽은 다육이도 살리는 뭐 그렇게 가장 광고 비슷하게 예, 그렇게 나와 있는데 아직 한 번도 안 써보긴 했는데 어, 아, 꼭 아까운 다육이가 여름으로 인해서 조금 안 좋다 싶으면은 예, 그 약제를 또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네이버에 검색해 보면은 예, 그런 게 약제 이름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지, 제가 지금 아주 정확한 이름은 생각이 안 나는데 예, 그런 것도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고, 그리고 저는 열화현상이 있던 예, 요 두 창을 어, 얼마 전에 한 십오 일 전에 물을 흠뻑 주었죠. 예, 아무래도 또 화분 속에 뭐 나쁜 가스도 조금 빼주고, 예, 그렇게 또 시원하게 또 해주면은 좋을 것 같아서 흠뻑 물을 주고 지금 요렇게 어, 아주 건조한 상태로 요렇게 두었다가 한 구월에 어, 한번 물 줄 때 어, 제가 영양제를 준다고 했잖아요. 예, 영양제 하이포넥스 레이시온에 그거를 준비를 해서 물 줄 때 한번 섞어서 예, 영양제를 한번 주면은 아무래도 다육이가 회복하는데 조금 예, 도움이 되겠죠. 예, 그래서 오늘 열화현상 있는 아이를 보고 어, 가을에 또 우리 이웃님들께서 거리대 키우는 다육이들 어, 가을 화상을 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저렇게 열화현상이 베란다 안에서도 햇빛, 햇빛이 아니고 올여름에 뜨거운 예, 고온으로 인해서 저런 현상이 생긴 거죠. 예, 그래서 고온이나 뜨거운 햇빛이나 둘 다 조심해야 예, 저런 열화 현상이 안 생길 것 같아요. 예, 열화 현상이 이 정도가 심하면은 이 못 살고 죽는다고 하네요. 예, 그래서 저렇게 살짝 살짝 있는 거는 또 회복을 또 할 수 있지만 아주 심하게 열화 현상이 있는 다육이는 예, 죽어버리죠. 예, 그래서 가을에도 우리 이웃님들께서 어, 또 조심하셔서 저렇게 또 화상 입거나 또 열화 현상이 있는 다육이들은 더더욱 또 조심해서 반그늘로 좀 옮기셔서 예, 그렇게 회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도 다육이 하나하나 눈 맞춤 하면서 또 상태가 안 좋은 다육이가 없는지 예, 그런 거를 한번 살펴보았는데 어, 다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조금 탈이 났던 다육이들 중에 이제 조금 기온이 선선하고 뿌리가 조금 활동을 하는 예, 그런 모습이 예, 지금 잎장 떨어진 이 줄기 사이로 자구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죠. 예, 저쪽에 복랑이도 예, 저쪽에 자구도 또 나와서 풍성하게 할 준비를 하고 있네요. 예, 그래서 이제 가을에 조금 다육이들이 환경이 좋아지니까 서서히 조금 이 회복되는, 예, 여름에 다 꾸제제하고 안 좋았는데 회복되는 다육이도 있고, 예, 또 이 성장하려고 물 달라고 자꾸 더 쪼글거리는 다육이도 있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런데 그럴수록 너무 여름이 지났다고 해서 너무 또 물 주기를 많이 하시면은 또 가을에 짱짱하게 또 키우기가 또 힘들죠. 예, 그래서 한번 여름 지나고 뭐 오십 퍼센트 정도 물을 일 차 물주기 하셨다면은 이 차 물주기는 조금 더 아끼셔서, 예, 거리대하고는 또 다르죠. 예, 베란다 다육이는 또 한순간에 또 이 속입장이 불룩 솟아오르는, 예, 그런, 어, 레드베리 보셨죠? 예, 그렇게 지금 햇빛이 없으면은 지금 가을에도 웃자라니까 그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쪽에 액티폼이 꽃이 많이 피었죠. 예, 꽃이 요렇게, 예, 많이 올라왔네요. 예, 그래서 가을에는 이제 또 코노들이, 예, 꽃을 보여주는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코노 키우시는 우리 이웃님께서는 이 또 꽃 보는 재미가 또 이 힐링을 줄 것 같아요. 예, 저도 요렇게 요 아이는 주쿤덤인데, 주쿤덤 요 아이는 흰 꽃이 피는 아이인데 조금 약해져서 꽃을 살짝 보여주다가, 예, 거의 한 번도 제대로 못 봤거든요. 예, 그런데 작년에 분갈이를 새로 해주고 올해는 조금 짱짱해 보이는데, 예, 꽃이 펴줄지 제가 한번 꽃이 피면은 또 보여드릴게요. 예, 그래서 오늘은 저쪽에 창 두 개가 열화현상이 있는 다육이 제대로 또 회복되어 가는지 그것도 한번 확인하는 가운데, 가을에 또 우리 이웃님들께서 뜨거운 햇빛을 또 조심해야 될 것 같길래, 어, 가을에 조심해야 되는 한 가지 가을 화상이죠. 예, 가을 화상도 조심하시면은 훨씬 좋을 것 같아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